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설의 휴대폰 방수체험 해볼게요. 친구의 핸드폰입니다. 근데 네, 친구 핸드폰 넣었어요. 물 뿌리겠습니다. 과연 이렇게 해서 해서 넣겠습니다. 네, 이걸 되고요. 네, 이제 내려봅시다. 네, 이것도 이렇게 꺼졌다가 켜줘요. 신기하죠? 지문은 안 되죠, 물속에서. 네, 이걸 빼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이걸 또 물에 넣고, 그 다음에 네, 휴대폰이 샤워하고 있습니다. 네, 멀쩡합니다. 해주세요. 잘 안 되는 상태입니다. 아직 물 때문에. 네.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국 패턴 안 그래도. 네, 켜졌습니다. 네, 잘 움직입니다. 봐봐요. 네, 이렇게 잘 움직입니다. 네, 이것으로 방수 체험 마치겠습니다. 이만 끝.